하루난 흥보 제비 보험표 박씨를 받아물고 나오는디 꼭 이렇게 나오는 것이었다. 흥보 제비가 나온다. 흥보 제비가 나와 보험표 박씨를 입 다물고 호군을 박차고 매군 무릎 쓰고 거중에 둥실 높이 따 도로 사변을 살펴보니 서쪽은 제척동해는 장망하구나. 중용봉을 올라가니 주작이 넘돌고 상역도 하역도 오작도를 바라보니 오초 동남 가는 배는 북을 두둥두리둥둥둥 어그야 어그야 가져가니 원복이 밥이 아니냐. 소벽 삼명양한테 불숭청은 각비래라. 달아가는 저기러기 갈순 하나를 입에다 물고 일 점 이 점에 뚝 떨어져 병사나가니 문병 백호 백로짝을 지어 정파상의 왕래 석양 존이 거기로라. 휘연봉을 넘어 황릉묘 들어가니 이십오 년 달려월에 반주까지 시어 앉아 두견성을 화다보고 봉황대 올라가니 봉거 대공의 강자유라. 황왕루를 올라가니 황왕일거 불거반요 백운 천재공유유라. 금등을 지내어 주사촌 들어가니 공수청가도리개라. 담배화를 독차우연의 벌렁 다 알아지고 어주를 다달아 계명산을 올라가니 장자방 강고덕 고담병 산으로 올라가니 칠성 땅이 빈터요. 연조 시간을 지내요. 장성을 지내 갈석산을 넘어 현경 들어가니 삼일기 백이오요 동칠백이를 순식간에 지내요. 어주를 다 지내 압록강을 건너 영고 타통문전을 지내요. 안난상 박난산 석벽강동 청강 좌우령을 넘어들어 부산 파월 한마고개 강동다리를 건너 평양릉 정광주 구병류를 데리오고 대동강 장님을 지내어 성도 들어가 빵을 대강적정 박영폭포 구경하고 임진강 지각에 건너 삼각산에 올라 앉아 바로 장안을 구경하고 이제 가만히 살펴보니 정령의 대원맥이 중력으로 흘러있고 음화금성을 분별하여 춘당연 춘휘돌아 도봉망어리 삼겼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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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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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문물이 빈빈하고 시속이 하얀 마음만 시계가 금탕.
아. 아.
전라도는 훈봉이요 경상도는 함양인데 훈봉 함양 두월품에 흥보가 그곳에 사는지라.
아. 제. 아. 아.
저제비 거동을 보소 곰표박치를 이다 가로밀고 담배무파 칠패거리 칠패 팔패 배다리 청패 외고개를 넘어 동작강 월강 남대령고개를 넘어 두 죽지를 쩍 벌리고 헌듯 수루루 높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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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서 흥보 분전을 당도하여
아. 아. 예.
당성동하 비가비래 편편히 노난 거동을 흥보가 보고 좋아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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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 음.
얼씨구 나 떴다 내 제비야 우와유 수월 긴 남기 유수차로 내왔더냐.
아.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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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북동한 창안 고비 기라긴
어. 어. 아.
네가 되어 병사나가 내 울고와 원존전촌 널 보내고 옥창 정산의 문투견 소식이 작작
아. 어. 어. 제. 어. 음. 어. 어. 아. 제. 아. 아.
막연하니 네가 나를 찾아와.
아. 어.